위대한 개츠비 7장 39번째 영상입니다. 윌슨은 사고를 낸 차가 노란 차라는 것을 확신하고 탐은 사무실 안쪽에 윌슨을 앉혀놓은 뒤 밖으로 나옵니다. Self-consciously, 남의 눈을 의식하면서, 다시 말해서 사람들의 쏟아지는 시선을 의식하면서 with his authoritative arms breaking the way. 여기는 his authoritative arms가 전치사 with의 목적어고요. Breaking the way가 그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목적 보어입니다. 탐의 위압적인 팔들이 길을 부수고 열었다는 거예요. 탐이 팔로 사람들을 위압적으로 밀쳐내서 길을 낸 거죠. We pushed through the still gathering crowd. 우리는 아직도 모여드는 사람들의 무리를 밀치고 나갔어요. Passing a hurried doctor. Passing 분사구문이죠. 때, 이유, 양보 조건 중에 때 동시 상황입니다. 허둥대며 서두르는 의사를 지나서 case in hand. 자, 여기 구조는 a hurried doctor가 passing의 목적어, case in hand가 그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목적 보어가 됩니다. 상자를 손에 들고 허둥대는 의사가 되는 거죠. 상자는 왕진 가방 정도 되겠죠. 다음에 관계대명사 who는 doctor를 가리키면서 문장 끝까지 이어집니다. Who had been sent for. Sent for, 누구누구를 부르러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의사를 불러오라고 사람을 보냈다는 건데 이게 수동태가 돼 있죠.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은 부름을 받은 거예요. In wild hope, 터무니없는 희망으로. 그러니까 가망이 없는 줄 알면서도 혹시나 하는 희망으로 사람을 보내서 의사를 불러온 거예요. Half an hour ago, 30분 전에. 자, 이 문장이 수동태이면서 시제는 had pp, 과거 이전의 과거를 나타내는 대과거입니다. 지금의 이 시점보다 앞선 시점인 30분 전에 사람을 보내서 의사를 불렀고 그때 출발한 의사가 지금 도착을 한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받으며 탐이 위압적으로 팔로 길을 뚫었고 우리는 아직도 모여드는 사람들을 밀어내고 나오면서 왕진 가방을 손에 들고 허둥대며 서두르는 의사를 지나쳤습니다. 그 의사는 혹시나 하는 터무니없는 희망으로 30분 전에 부른 의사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Tom drove slowly. 탐은 천천히 차를 몰았습니다. Until we were beyond the bend. 자, 이거를 until 이하 할 때까지 탐이 천천히 차를 몰았다 이럴 수도 있고 탐이 천천히 차를 몰다가 마침내 until 이하가 됐다 이럴 수도 있어요. 결국 뜻은 똑같은데 하나는 영어의 어순을 거스르는 거고 또 하나는 영어의 어순을 따라가는 겁니다. 이럴 때 가급적이면 영어의 어순을 따라가자. 이게 우리 채널에서 계속 강조해온 거죠. 그래서 오늘도 영어의 순서를 따라가겠습니다. 탐이 천천히 차를 몰다가 마침내 we were, 비동사의 뜻 이다, 있다, 되다 중 있다. 도로에 구부러진 곳 너머에 있게 됐어요. 차를 천천히 몰아서 도로에 구부러진 곳을 넘어갔다는 얘기입니다. Then his foot came down hard. 그러자 탐의 발이 힘껏 내려왔어요. 가속 페달을 힘껏 밟은 거죠. And the coupe raced along. 그러자 탐의 쿠페는 앞으로 쏜살같이 달려갔습니다. Through the night. 밤을 뚫고서. In a little while. 그러고 얼마 안 돼서 I heard a low husky sob. 나는 낮고도 허스키한 흐느낌 소리를 들었어요.
And saw, 그리고 that 이하를 봤어요. The tears were overflowing. 눈물이 넘쳐 흐르고 있었어요. Down his face, 탐의 얼굴 아래로. 자, 주어인 내가 1번 듣고 2번 봤어요. 그런데 여기 동사 hear나 see는 일부러 주의를 기울인 게 아니라 저절로 귀에 들리고 눈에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흐느낌 소리가 들려서 돌아보니까 탐이 울고 있었다는 거죠.
누구인가?
정리하겠습니다. 탐은 천천히 차를 몰아서 마침내 우리는 도로의 굽은 곳을 벗어났습니다. 그러자 그는 가속 페달을 힘껏 밟았고 탐의 쿠페 자동차는 밤을 뚫고 앞으로 쏜살같이 달려나갔습니다. 그러고 얼마 안 되어 낮은 허스키의 흐느낌 소리가 들렸고 탐의 얼굴에 눈물이 밑으로 넘쳐 흐르는 것이 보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The goddamned coward. 빌어먹을 겁쟁이 같으니라고. He whimpered. 탐이 훌쩍이며 말했습니다. He didn't even stop his car. 그 비겁한 놈은 자기 차를 세우지도 않았어. 탐은 개츠비가 머틀 윌슨을 죽였다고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펄펄 뛰는 겁니다. 노란 차가 개츠비의 차니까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여기 넘어갈게요. The Buchanan's house floated suddenly. 자, 여기 Buchanans라고 해서 사람의 성에 S가 붙는 거는 가족이나 부부를 가리키는 겁니다. 이렇게 S로 끝났기 때문에 소유격이 apostrophe만 있고 S가 없어요. 뷰캐넌 부부의 집이 갑자기 떠올랐어요. Toward us, 차를 타고 있는 우리들을 향해서. Through the dark rustling trees, 깜깜한 바스락거리는 나무들 사이로. 지금 차를 타고 가다가 탐네 집이 시야에 들어온 것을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집을 향해서 가는 게 아니라 집이 우리 쪽으로 둥실 떠서 다가온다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술 취한 사람들이 지가 넘어져 놓고 땅바닥에 뻘떡 일어나서 나를 때렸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Tom stopped beside the porch. 탐은 현관 옆에 차를 세웠습니다. And looked up at the second floor. 주어 탐이 1번 차를 세우고 2번 looked at the second floor. 2층을 바라봤는데 up, 올려다본 거예요. 다음에 관계부사 where는 the second floor를 가리키면서 문장 끝까지 이어집니다. 그 2층에는 two windows bloomed. 창문 두 개가 혈색이 좋게 꽃이 피었어요. With light, 불빛으로. Among the vines, 덩굴 사이에서. 2층에는 창문 두 개에 불이 밝혀져 있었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뷰캐넌 부부의 집이 갑자기 어두운 데서 바스락거리는 나무들 사이에서 우리들 쪽으로 떠오르듯이 우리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탐은 현관 옆에 차를 세우고 2층을 올려다보았는데 그곳에는 두 개의 창문이 담쟁이 넝쿨 사이로 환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Daisy's home. Daisy is home이죠. 여기서 비동사 is는 이다, 있다, 되다 중 있답니다. 데이지는 집에 있네. 2층 방에 불이 켜져 있으니까 아, 데이지가 집에 왔구나 하는 걸 알았다는 거죠. He said 라고 탐이 말했어요. As we got out of the car. 우리가 차에서 나왔을 때 he glanced at me and frowned slightly. 주어인 탐이 1번 나를 힐끗 보고 2번 얼굴을 찌푸렸어요. Slightly, 약간. I ought to have dropped you in West Egg, Nick. 여기 ought는 should와 같은 뜻이고 should have pp는 과거에 이렇게 했어야만 했다는 뜻입니다. 과거에 그렇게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유감을 표시하는 거죠.
닉, 내가 너를 웨스트에그에서 내려줄 걸 그랬어. There's nothing. 아무것도 없어. 이 다음에는 관계대명사 that가 생략이 돼서 nothing을 가리키면서 문장 끝까지 이어집니다. 오늘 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여기서 딱히 할 일도 없는데 너를 괜히 데리고 왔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데이지는 집에 있네. 탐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차에서 내렸을 때 탐은 나를 힐끗 보더니 살짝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닉, 내가 너를 웨스트에그에 내려줄 걸 그랬어. 오늘 밤 우리가 딱히 할 일이 아무것도 없는데 말이야. 넘어가겠습니다. A change had come over him. 하나의 변화가 탐에게 밀려왔습니다. Had come, 과거 시점에서 이야기하는 현재 완료. 지금 현재 탐은 변화된 상태입니다. 즉, 탐의 태도가 변했다는 거예요. And he spoke. 그리고 탐이 말했어요. 1번 gravely, 엄숙하게. 2번 with decision. Decision은 결단, 결의예요. 그래서 with decision은 결연하게. 탐의 태도가 변해서 얘 말투도 엄숙하고 결연해졌다는 겁니다. 다음은 as 이하 할 때 we walked. 우리가 걸었어요. Across the moonlight gravel. 달빛 밝은 자갈을 지나서 to the porch. 현관까지 걸어갔을 때 he disposed of the situation. 탐이 상황을 정리했어요. In a few brisk phrases. 몇 마디의 사무적인 문구로 탐이 몇 마디 사무적인 말로 상황을 마무리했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탐의 태도에는 어떤 변화가 생겼고 그의 말투는 엄숙하고 결연해졌습니다. 우리가 달빛에 빛나는 자갈길을 가로질러 현관까지 걸어갈 때 탐은 사무적인 몇 마디 말로 상황을 마무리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I'll telephone for a taxi. 내가 전화로 택시를 불러줄게. To take you home. 너를 집으로 데려다 줄 택시를 불러줄게. And while you are waiting. 그리고 네가 기다리는 동안에 you and Jordan better go in the kitchen. 여기 better는 had better예요. 뭐뭐 하는 게 좋겠다는 거죠. 너하고 졸단은 부엌으로 들어가는 게 좋겠다는 거예요. And have them get you some supper. 자, 여기 had better에 연결되는 동사가 1번 go, 2번 have. 그런데 have 다음에 명사 동사가 나란히 나오면 명사를 동사하도록 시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을 get하게 시키는 게 좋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 사람들이라는 거는 부엌에 있는 그 사람들, 일하는 사람들이겠죠. 그 사람들을 시켜서 you, 너희들한테 some supper, 저녁 식사를 준비하도록 시키는 게 좋을 거다. 즉, 저녁 식사를 차려달라고 하는 게 좋을 거다. If you want any. 이건 관용어구처럼 많이 쓰이는 말인데요. 너희들이 원한다면. He opened the door. 탐이 문을 열었습니다. Come in. 들어와. 정리하겠습니다. 너를 집에 데려다 줄 택시를 전화로 불러줄게. 그리고 네가 기다리는 동안에 너하고 졸단은 부엌으로 들어가서 일하는 사람들한테 저녁을 차려달라고 하는 게 좋겠지. 원한다면 말이야. 탐은 문을 열었습니다. 들어와.
넘어가겠습니다. No thanks. 아니, 괜찮아. But I'd be glad. I would be glad. 내가 기쁠 거야. If you'd order me the taxi. 여기 if는 will이나 would와 함께 쓰여서 뭐뭐 하면이라는 정중한 표현입니다. 여기 you'd가 you would예요. 네가 나한테 택시를 주문해주면, 즉 택시를 불러주면 I would be glad. 내가 기쁠 거다. 택시를 불러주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I'll wait outside. 이건 I will wait죠. Will은 뭐뭐 하겠다는 주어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나는 바깥에서 기다릴 거야. 집에는 들어가지 않겠다는 겁니다. 여기는 넘어갈게요. Jordan put her hand on my arm. 졸단이 자기 손을 내 팔에 올려놨어요. 내 팔을 잡은 거죠. Won't you come in, Nick? Won't가 will not니까 역시 will, 주어의 의지를 물어본 거예요. 당신은 안 들어갈 거예요? No thanks. 아니, 괜찮아요. 여기도 넘어가요. I was feeling a little sick. 나는 약간 구역질이 났어요. 오늘 하루 종일 벌어진 이 상황에 대해서 환멸을 느낀 거죠. And I wanted to be alone. 여기 비동사는 이다, 있다, 되다 중 있다요. 그래서 나는 혼자 있고 싶었습니다. But Jordan lingered for a moment more. 하지만 졸단은 잠시 더 떠나지 않고 꾸물거렸습니다. It's only 9:30, she said. 이제 겨우 반 지난 9시, 9시 반이에요. 졸단이 말했습니다. 요즘 흔히 말하는 라면 먹고 갈래 상황이죠. 정리하겠습니다. 나는 약간 구역질이 나서 혼자 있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졸단은 잠시 더 떠나지 않고 꾸물거렸습니다. 이제 겨우 9시 반이에요. 졸단이 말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